예, 오늘 큐티 본문 제목이 하나님의 전쟁입니다. 하나님의 전쟁. 사실 여호수아서를 포함해서 성경 전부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얘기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우리의 삶의 모든 국면이 결국에는 하나님의 전쟁이라고 하는 것인데요. 하지만 문제는 뭐냐면 우리의 연약함에 있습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국면을 우리가 여실히 들여다보면 그것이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전쟁이며 이미 하나님은 그 전쟁 가운데 승리하셨다라고 하는 것을 인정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연약함은 그것을 인정하면서 동시에 눈앞에 보이는 여리고 같은 눈앞의 현실, 내가 지금 직면하고 있고 또 내가 넘어서기에 불가능해 보이는 나의 삶에 너무나 높다라는 어떤 현실적인 것을 여리고같이 여기기 시작하는 순간, 아, 이것은 하나님께 속한 전쟁이고 이미 여호와께서는 승리하셨구나 라고 하는 이 부분을 새카맣게 잊어버린다는 것. 이게 이제 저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연약함인 것 같아요. 그리고 실제로 지금 여호수아서는 끊임없이 이 여리고성이라고 하는 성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직면하기 전에 오늘 본문까지를 포함해서 내일 본문에 이어서 여리고성이 어떻게 무너지는지에 대한 전제 과정, 그 이전 과정이 뭔지를 지금 계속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게 지금 여러분과 제가 읽고 있는 여호수아서 초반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질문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여리고성이 무너지기 전에 이스라엘 공동체 안에서 여호수아 내면에서 또 이 성경을 통해서 우리 안에 내가 나의 현실에서 여리고라고 느껴지는 그 어떤 현실을 직면할 때 내 안에서 어떤 영적 과정이 먼저 선행, 먼저 이루어져야 하는가, 이 부분에 대한 관찰을 가지고 본문을 살펴봐도 좋겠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 부분을 다루기 전에 저 개인적으로는 우리가 느끼고 또 우리가 받아들이는 나의 여리고, 우리의 여리고는 무엇이겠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한 저나름의 정리를 먼저 말씀드리고 오늘 본문을 살피려고 하는데요. 제가 생각하는 나의 여리고, 우리의 여리고는 하나님을 생각나지 못하게 하는 모든 현실이 제가 볼 때는 여리고인 것 같습니다. 어떤 이는 경제적인 결핍이나 관계의 어려움들이 여리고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떤 분에게는 건강의 문제가 그러할 수도 있겠고요. 어떤 분에게는 그런 물리적인 현실이 아닌 내 개인의 내면적 현실일 수도 있겠죠. 끊어낼 수 없는 어떤 죄의 유혹이라던가 또 아니면 보이지 않게 하나님을 믿을 수 없는 어떤 불신앙의 상태, 이것 역시도 나만의 여리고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우선은 그런 여리고가 우리 안에서 무너지게 하는 부분에 있어서 내 안에 이루어져야 되는 전제 과정이 사실 여러분과 제가 앞에서 나눈 본문들 가운데 나타납니다. 요단강을 우리가 기적적으로 건넜죠. 여호수아 앞에서. 그 기적적인 도하 이후에 길갈이라고 하는 땅에서 이스라엘 공동체는 비상식적인 행위를 합니다. 비상식적인 행위. 어떤 행위냐면 할례를 행하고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유월절을 기념하는 음식을 먹습니다. 할례를 행하는 것도 이미 어제 성봉 목사님을 통해서 우리가 설명을 들었어요. 전쟁을 코앞에 두고 있는 침투 집단이거든요. 그냥 가나안에 이미 원주민들이 있어요. 그리고 이 원주민들은 전투력적인 측면에서나 그들이 보유한 무기들을 비교하면 이스라엘 공동체라는 게임이 안 되는 선진 국가예요. 즉 침투하는 집단은 훨씬 약하고 침투를 당하는 집단은 훨씬 강력해요. 그런데 침투를 하려고 하는 이 집단이 무슨 행위를 하는 거냐면 할례를 행해서 전투력이 가능한 모든 사람들을 스스로 어떻게 해요? 무장해제 상태를 만들어버리는 거죠. 또 한 가지가 유월절 음식을 먹습니다. 쓴나물과 무교병이라고 하는 맛없는 떡을 먹는 거거든요. 여러분, 전쟁을 앞두고 있는 또는 어떤 큰 올림픽에 나가는 선수들이 출전을 앞두었을 때 영양가 없는 떡을 먹진 않겠죠. 오히려 기름진 음식을 먹어야 전투력이 더 올라가고 에너지도 보강이 되고 힘을 더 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즉 여러분, 먹던 음식도 비상식적이고 그리고 그의 몸들에게 행했던 할례라고 하는 것도 비상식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전쟁을 눈앞에 두고 있는 절대적인 약세의 침투 집단이었던 이스라엘 공동체가 행하는 그 모든 행위들이 비상식적이었다는 거예요. 지켜야 하는 쪽이 아니라 공격해야 되는 쪽이었던 이스라엘 입장에서는 말이 안 되는 행실을 했던 거죠. 그러면 여러분, 이런 질문이 필요하죠. 도대체 그들은 무엇을 지켜야 했기 때문에 할례와 유월절을 행할 수밖에 없었는가? 즉 여러분, 이스라엘 공동체는 우리가 생각하는 상식적인 그것을 지켜야 하는 집단이 아니었다는 것을 성경은 지금 저와 여러분에게 끊임없이 보여주고 설명하고 말하고 싶어하는 겁니다. 눈앞에 보여지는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의 이 땅에서 느껴지는 물리적인 이 땅에서 육신으로 경험되어지는 그 어떤 수단들을 지키기 위한 전쟁 행위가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는 유일하게 이 지구상에서 전혀 다른 종류의 그 무엇을 지키기 위해서 전쟁하는 집단이었다는 거죠. 그게 뭐냐면 거룩함의 문제였습니다. 구별됨에 대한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제 본문에서 저의 삶에서 특별히 또 목사로서의 삶에서 크게 영적인 감동이 됐었던 부분이 어디냐면 어제 본문 5장 12절입니다. 제가 잠시 읽어드릴게요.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여러분, 이게 왜 중요할까요? 이게 저는 이제서야 성경이 조금 만만해 보입니다. 12절을 읽고 나서야. 그 이전의 이스라엘은 구름 위에 있는 이스라엘 같았어요. 너무 멀어도 너무 멀어요. 홍해는 도대체 어떻게 건넜고 광야 40년 동안 먹을 거 달라고 구하지 않아도 어떻게 그렇게 먹을 것과 입을 것과 몸도 쇠하지 않고 상하지 않았는지 너무나 비현실적이어서 설득력이 없어 보였어요. 그런데 12절에 가니까 상식적이 되고요, 인간적이 되고요, 만만해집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요단강이라고 하는 초월적인 강 건넘, 요단강을 건너는 기적적인 요단강의 도하는 사실은 특별은총의 영역 가운데 들어가는 지점들이죠. 하나님의 기적을 통해서 일방적 구원 행위가 이스라엘 집단 가운데 일어나는 일입니다. 자, 그렇게 요단강을 건너는 것은 특별한 측면에서 하나님의 은혜였다면 12절은 일반 은총의 영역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만나는 아무 일도 하지 않아도 하늘에서 떨어져요. 밤 사이에. 그래서 새벽에 그걸 걷어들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누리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구원의 사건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구원 행위는 거저 주어진 특별한 은혜예요. 이건 우리가 뭘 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받아들이고 누리고 거기에 머물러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일반 은총의 영역이라고 하는 건 뭐냐면 그 구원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신자라고 하는 구원받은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신분의 변화, 영적인 변화, 존재의 변화를 경험한 이후에 이 땅에서 우리의 삶은 지극히 현실적이고 지극히 인간적이고 지극히 상식적이어야 됩니다. 왜요? 더 이상 만나는 떨어지지 않아요. 이 땅에서의 소출을 먹기 위해서는 땅을 기경해야 돼요. 이 땅에서 소출을 먹기 위해서는 소와 양을 치는 수고를 더해야 돼요. 이 땅에서의 소출을 먹기 위해서는 내가 내일 무엇을 먹을까, 내일 내가 무엇을 해야 될까를 염려하고 걱정하고 계획하고 수고하고 땀 흘려야 되는 거예요. 즉 여러분, 12절은 이스라엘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지는 구원의 여정 안에 무엇이 같이 들어오는 거냐면 그 하나님의 구원의 스토리, 구원의 은혜의 측면 안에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동시에 요구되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순종. 이 순종이라고 하는 것이 결국에 저와 여러분의 삶의 측면이잖아요. 구원은 우리 안에 거저 찾아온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된 소식은 그저 받아들이면 되는 거거든요. 이건 우리가 뭘 보탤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구원받은 이 땅의 신자로서 살아가야 되는 우리의 삶의 현실은 지극히 일반적이고 지극히 현실적이고 지극히 우리의 삶의 인과관계에 영향을 받는다는 거죠.
우리가 죄와 불신앙을 선택하면 하나님 없음의 현실을 우리는 맞닥뜨리게 됩니다. 하지만 동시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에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과 순종의 행위를 선택하면 정확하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으로 역사하십니다. 이게 일반 은총입니다. 이게 상식적인 겁니다. 이게 인간적인 거고 이게 진짜 신앙생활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이 삶의 영역 가운데에서 이 여호수아서는 우리의 삶에 무엇이 필요한지를 끊임없이 이 성경을 통해서 말해준다는 건데, 결론적으로 크게 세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로는 신자가 소유해야 되는 영적 분별력에 대해서 본문 13절로 15절에서 말을 해주고요. 두 번째는 본문 6장 1절로부터 2절에서 이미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3절로부터 7절 가운데에서는 저는 이것이 여러분과 저에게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는 건데요. 여리고성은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무너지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여리고성이 무너뜨려지지 않고 무너지는 것을 보는 과정 중에서 우리 각자, 저와 여러분이 각자 해야 될 나름의 교회로서의 역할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동시에 이 역할을 참여하는 과정은 행위의 측면이 아니라 순종의 측면입니다. 순종의 측면. 먼저 여러분, 첫 번째로 여호수아가 경험한 신적 체험이잖아요. 13절로 15절에서 군대장관, 여호와의 군대장관이라고 하는 존재를 만나게 되죠. 이것은 여러분 구원받은 신자 안에 나타나는 영적인 특징과 동일합니다. 바로 영적인 분별력에 관한 이야기인데 여호수아는 본문에서 민감하게 영적으로 분별합니다. 그 민감한 영적 분별을 통해서 매우 분명하고도 선명한 영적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선명합니다. 분명합니다. 왜 애매해지냐면 민감한 영적 분별을 포기할 때 우리의 신앙은 불분명해지고 애매해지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지금 본문에서 매우 민감하게 세밀하게 영적 분별을 하죠. 본문 13절을 보시기 바랍니다. 13절 같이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수아가 여리고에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눈을 들어 본즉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는지라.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위하느냐. 자, 본문에 보시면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이스라엘 공동체랑 같이 할례를 행하고 그리고 나서 유월절에 기념을 하고 그리고 여리고를 아마 혼자 정탐하려고 하는 건지 아니면 여리고를 바라보려고 자신의 몸을 일으켜 세워서 여리고성 앞으로 가까이 물리적으로 이동합니다. 그죠? 물리적으로 가까이 이르렀을 때에 영적인 직면을 합니다. 뭐냐면 눈을 들어 본즉. 이건 물리적인 눈이죠. 진짜 눈이에요. 진짜 눈을 들어서 봤는데 한 사람이 칼을 빼어 손에 들고 마주 서 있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물리적인 이동이 나타났고 그 다음에 영적인 직면을 했어요. 근데 이 영적인 직면을 한 이 실체는 물리적, 가시적으로도 보일 뿐만 아니라 그의 심령 안에 여호수아의 마음 영적인 상태 안에 이 사람에 대한 질문이 발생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그 질문이 뭐냐면 여호수아가 그때 질문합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냐는 거예요. 여호수아가 나아가서 그에게 묻되 너는 우리를 위하느냐 우리의 적들을 위하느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 가운데서 이 기도회를 마치고 여러분의 삶의 현실로 들어갑니다. 물리적인 현실로 들어갑니다. 여러분의 몸을 일으켜서 무엇인가 행위하게 될 것이고 말하게 될 것이고 선택하게 될 거예요. 이런 물리적인 현실 안에 우리의 물리적인 현실과 함께 뭐가 이렇게 교집합처럼 붙어 있냐면 영적인 현실이 붙어 있어요. 영적인 현실이. 그 어떤 상황과 그 어떤 상태가 우리 안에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질문하게 만든다는 거죠. 지금 이 상황과 이 형편들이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냐, 아니면 이 상황들에 대해서 내가 하는 이 어떤 선택이 어떤 영적 유익을 가져다 주느냐는 질문을 하게 만든다는 거예요. 문제는 뭐냐면 우리는 이 땅에서의 모든 물리적인 선택을 나의 영적 유익이 아니라 육체의 유익을 위해서 질문할 때가 문제가 생깁니다. 물리적인 현실이기 때문에 물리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육체적인 질문을 하는 거예요. 어떤 물리적 상황들이 고난을 가져다 준다면 물리적으로 편해지는 상태로 선택을 하게 되겠죠. 우리의 삶에서 신자라고 하는 독특한 존재는 우리의 삶의 물리적인 현실 안에서 영적 유익을 구하는 질문을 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호수아는 그 분별 가운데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군대 대장에게 질문하게 되는 거죠. 군대 대장이 누구인지에 대해서는 신학적인 논의가 있습니다. 이 땅에 오신 육체로 오신 현현하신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이야기도 있고요. 그냥 하나님의 한 천사 중에 한 사람으로 하나님의 신탁을 대언하러 온 사람이라고 하는 것도 있어요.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분명한 것은 이 여호와의 군대 장관 앞에서 여호수아의 고백이 중요한데 여호수아가 14절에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수아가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절하고 그에게 이르되 내 주여 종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시나이까. 세 가지 행위입니다. 첫 번째는 땅에 얼굴을 댑니다. 두 번째는 엎드려 절합니다. 그리고 요청합니다. 내 주여, 주님이시여, 하나님이여, 나에게 무엇을 말씀하시려 하는 겁니까?
우리의 신앙행위는 분명한 우리의 물리적 현실 안에서 영적인 분별이 필요합니다. 이 영적인 분별은 분명한 자기 질문을 갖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냐? 이 선택은 나에게 어떤 영적 유익을 가져다 주느냐? 내 삶의 선택이 어떤 거룩한 성령의 영적 열매를 맺어가기 위한 선택이냐라고 하는 질문을 하게끔 만들고 그 가운데서 우리는 주님 앞에 고백하게 한다는 거죠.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며 엎드려 절하며 질문합니다. 주님, 저에게 무슨 말씀을 하려 하십니까? 그리고 그 가운데에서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라. 이 말씀이 끝나자 여호수아가 어떻게 합니까? 그대로 행하니라. 신자의 영적 분별이 발생되고 영적 질문이 발생되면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안에 임합니다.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임했을 때에 이 여호수아는 신자가 해야 될 당연한 선택을 합니다. 그게 뭐냐면 구원받은 신자의 믿음과 순종의 결단이에요. 여호수아가 그대로 하니라. 그대로 하니라. 여러분, 신발에 그 발에서 신발을 벗었다고 해서 이 지리적인 장소가 이 지금 여호수아가 서 있는 땅이 거룩하다는 의미가 아니겠죠. 성경이 말하고 있는 내가 선 곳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것은 이 땅이 거룩하다, 물리적인 이 땅이 거룩하단 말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 방식 자체가 그러합니다. 지금 아무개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이 설교가 전해지잖아요. 그리고 여러분의 귀에게 들려요. 근데 이것이 물리적 과정이잖아요. 근데 이 물리적 과정은 동시에 영적인 과정인 거예요. 군대 장관이 그에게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곳이 거룩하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말씀하심으로 하나님의 거룩함이 그곳에 임재합니다. 그리고 그곳에 속한 모든 피조물들에게 하나님에 걸맞는 거룩함이 요청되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여러분이 행하는 이 예배 행위도 동일한 거예요. 설교자의 설교를 통해서든 여러분의 앞에서 고백했던 찬양을 통해서든 아니면 이따가 여러분이 올려드릴 기도의 행위를 통해서든 여러분의 그 거룩한 신앙적 행위 가운데에서 하나님이 임하세요. 그리고 이곳에서 이 순간에 드려지는 모든 행위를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나님께 걸맞는 거룩함이 요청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예배가 거룩한 겁니다. 우리가 깨끗해서가 아니라. 그래서 여러분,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공동체를 이 구원의 여정의 측면에서 볼 때에는 요단강을 건너가는 것은 장례식장에서 부르는 영화의 지점이 아닙니다. 천국 가자라고 하는 찬송가가 아니에요. 이것은 가장 먼저 선행돼야 되는 것은 내가 선 곳은 거룩하니 너도 거룩하라라고 말하는 거룩함의 요청입니다.
이 예배 행위가 그러하다는 거죠. 그런데 이 거룩함이 요청되는 성화의 싸움은 어떤 전제에서 가능해요? 이미 앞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승리하신 전쟁이라고 하는 것을 기억할 때 가능합니다. 내가 싸우는 게 아니니까요. 내가 싸우는 게 아니거든요. 그게 여러분 1, 2절입니다. 1, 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장 1, 2절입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여호와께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주었으니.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여러분이 1, 2절을 유심히 보시면 1, 2절 가운데에서 특별히 1절에 보시면 드러난 현실이 있습니다. 눈앞에 보이는 현실. 눈앞에 보이는 현실이 뭡니까? 후반 부분이에요. 여리고는 굳게 닫혔고 출입하는 자가 없더라. 실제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공동체가 여리고 성 앞으로 딱 갔더니 이 12m의 높은 성벽 가운데에서 견고한 성문이 단단하게 닫히고 개미 한 마리 얼씬하지 않아요. 이건 눈에 보이는 현실이죠. 누가 봐도 눈에 보이는 현실이에요. 드러난 현실이에요. 그런데 감춰진 진실이 있어요. 그게 뭐예요? 1절 앞부분이에요. 이스라엘 자손으로 말미암아. 이건 눈에 보이는 사실이 아니에요. 하지만 감춰진 진실이죠. 2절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2절에서는 여러분 드러난 진실이 있어요. 드러난 진리가 있어요. 우리를 설득하는 진리가 있어요. 2절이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여리고와 그 왕과 용사들을 네 손에 넘겨 주었으니. 누구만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여호수아만 들었어요. 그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누구에게 그 얘기를 들은 겁니까? 여호수아에게 들은 거예요. 드러난 진리예요. 우리를 설득하는 진리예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 우리의 모든 영적 대적의 원수들을 당신들의 손에, 여러분들의 손에, 우리의 교회 공동체 안에 넘기셨다는 거예요. 지금 제가 누구를 통해서 이야기하는 겁니까? 한 명의 목사를 통해서 여러분 안에 이미 전쟁을 하나님께서 끝내셨고 승리하셨다고 여러분에게 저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이게 드러난 진리예요. 이것이 우리를 설득하는 진리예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1절하고 2절 사이에서 여리고 성을 보다 보니 이 드러난 진리가 우리를 설득해낼 힘이 없는 겁니다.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상황들이 견고하고도 너무나 높다라는 여리고를 직면하다 보니까 내 믿음이 정상적으로 작동하지 않더라라는 거죠. 그래서 여호수아가 지금 설득하고 있는 거예요. 설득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드러난 현실과 드러난 진리 중에 무엇을 믿기를 원하십니까? 이미 그리스도께서 우리 안에 승리하셨는데 이 드러난 진리가 저와 여러분을 설득하는 근본적인 힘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여리고성은요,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무너뜨리는 게 아닙니다. 내가 무너뜨리는 게 아니라 여호와께서 무너지게 하는 것, 무너지는 것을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우리는 각자 할 일들이 있죠. 그런데 그 할 일들을 유심히 보면 그것은 내가 하는 행위가 아니라 순종의 측면이었어요. 그래서 여러분 3절로부터 7절 가운데서 여호수아가 말씀을 하나님께로부터 여호와의 사자로부터 신탁을 받아요. 그래서 각자의 역할들이 있어요. 제사장의 역할은 뭐예요? 언약궤를 매요. 일곱 양각 나팔을 불어요. 그러면서 행진을 하는 거예요. 6일 동안은 조용히 행진하다가 마지막 7일째 일곱 번 바퀴를 돌고는 나팔을 뿌 하고 부는 거예요. 그게 제사장의 역할이에요. 군사들의 역할은 뭐냐면 언약궤 앞에 서서 일부 군사들이 앞장서서 걷고, 그리고 여호와의 길을 따라서 그들을 호위하면서 백성들을 지키면서 후발에 있는 후군들이 또 따라 걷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6일 동안 조용히 한 바퀴만 걸어요. 마지막 7일째 일곱 바퀴를 도는 거예요. 그런데 그들이 하는 일은 칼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제사장이 나팔을 뿌 불면은 이스라엘의 백성들과 함께 더불어서 소리치는 거예요. 백성들의 역할은 너무나 단순하고 쉬워요. 하루에 한 바퀴만 돌면 돼요. 뭐를 따라서요? 여호와의 궤를 따라서. 뭐가 중요해요? 속도랑 방향이 중요해요. 여러분, 약 200만 명이라고 추정되는 인구가 있어요. 그리고 아주 멀리 여호와의 궤가 있어요. 뭘 바라보고 걸어가야지 충돌이 안 일어납니까? 여호와의 궤를 바라봐야 됩니다. 앞에 있는 사람을 쳐다보다가는, 옆에 있는 여리고성을 쳐다보다가는 이 진이 깨집니다. 앞에 있는 여리고 법궤를 봐야 돼요. 제사장들을 봐야 돼요. 그리고 그냥 도는 거예요. 우측으로 돌았다고 상상을 하면 오른쪽에 뭐가 서 있는 거예요? 여리고 성벽이 서 있는 거예요. 하루 종일 멀쩡해요. 여리고 성에 있는 사람들이 볼 때는 이상한 집 같아 보여요. 뭘 하는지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냥 돌아요. 현실은 어디에 있습니까? 오른쪽에 있습니다. 내 현실은 뭡니까? 앞에 여호와의 궤를 보고 그냥 걷는 겁니다. 그냥 걷는 거예요. 그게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거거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렇게 해서 여리고가 무너집니까? 도대체 여리고성이 무너지는 거랑 이스라엘 백성들의 행위 사이에 확실하고도 부정할 수 없는 인과관계가 있나요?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없어요. 상식적이지도 않고 이건 논리적으로 말이 안 맞아요. 인과관계가 없어요. 그럼 성경이 도대체 저와 여러분에게 무엇을 보여주는 겁니까?
물리적이고 논리적인 설명을 하는 게 아닙니다. 영적인 설명을 하는 거죠. 바로 믿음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의 믿음은 쇠뇌나 자기 암시가 아닙니다. 믿음은요, 은혜와 순종의 교집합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내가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이 임한 것 가운데서 자발적 순종의 자리로 들어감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나의 순종이 만납니다. 어디서요? 나의 물리적인 현실에서. 그 교집합 가운데서 어떤 이는 은혜가 더 큽니다. 어떤 이는 순종이 더 큽니다. 하지만 두 개는 항상 교차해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서 우리는 무엇을 하기 시작하냐면 액션을 합니다. 행동하죠. 신자가 가는 액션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뭐냐면 doing이 아니에요. 주도성과 능동성이 나한테 있는 게 아니에요. 이건 내가 해야지라고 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오늘 아침에 뭘 먹어야지라고 하는 식의 doing이 아니라는 거예요. 순종적인 면이라고 하는 게 뭡니까? 순종적인 행위의 측면은 뭐냐면 수동적이지만 동시에 자발적인 거예요. 은혜에 설득당합니다. 믿음에 설득당합니다. 말씀에 설득당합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는 수동적입니다. 하지만 설득당했기 때문에 그 믿음을 선택하기로 능동적으로, 적극적으로, 그리고 온전히 자발적으로 액션하는 겁니다. 이게 순종입니다. 말씀이 임했을 때에 그 말씀이 아직 눈앞에 현실로 드러나 있지는 않지만 그 현실을 믿는 자로서 그것을 선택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순종이 하나님이 보시는 분량 가운데 찼을 때 여호와께서 소리치라 말합니다. 그때 이스라엘 공동체는 소리치고 그때 여리고가 무너지는 것을 눈으로 보는 겁니다. 우리의 삶의 현실 가운데에서 이 믿음이 갖고 있는 파괴력은 이런 방식으로 작동되는 거예요. 내 경험이 아니에요. 내 지식이 아니에요. 나의 능동적 선택과 방식으로가 아니에요. 죄송하지만 그것은 또 다른 파괴적인 결과만 낳을 뿐입니다. 우리의 삶의 역기능은 믿음을 사용하지 않는 데서부터 발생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행위가 오염되고 망가지는 이유는 믿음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비믿음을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종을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불순종을 사용하기 때문에 발생하더라라는 거죠. 이 거대한 여리고성은 결국에 무너지는데 그 뒤에 바로 무슨 성읍이 무너지지 않죠? 그것보다 10분의 1, 100분의 1도 되지 않는 성읍 때문에 이스라엘 공동체가 망합니다. 무엇을 사용하지 않아서요? 믿음, 순종의 믿음을 사용하지 않아서 때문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의 기도 행위 역시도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믿음의 순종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같은 영적인 과정을 갖습니다. 왜냐하면 기도는 하나님의 전쟁에서 유일한 승리자는 하나님이라고 하는 고백이기 때문입니다.
수동적이지만 자발적 행위죠. 여러분과 저의 손발을 이 기도하는 의자에 묶습니다. 우리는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남편과 배우자를 위해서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아무런 액션도 하지 않습니다. 오직 그것들을 위해서 기도할 뿐입니다. 그럼 주체자는 누굽니까? 액션을 하는 행동자는 누굽니까? 하나님이 되십니다. 기도는 지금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공동체가 여리고를 성을 도는 행위와 똑같습니다. 되게 비생산적인 것 같아 보여요. 더 주무셔야 되는데, 에너지를 충전해야 되는데, 오늘 일상을 살아갈 힘을 더 비축해야 되는 이 새벽 시간에 저랑 여러분은 지금 기도하러 왔거든요. 그런데 이 행위 안에서 하나님의 순종이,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순종이 믿음의 결과를 만들어내고 하나님은 그것을 통하여 일하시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불신의 배우자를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믿음의 식구들이 계세요. 하나님 언제지요 언제지요 합니다. 죄송하지만 그 기도가 끝나고 나서는 여러분의 가정 공동체를 천국으로 만들어야 되는 순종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요청되고 있습니다. 사랑의 열매와 인내의 수고가 필요합니다. 기도하는 만큼 우리가 그 기도에 순종하고 말씀 가운데 순종할 준비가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그 어느 순간 불신의 남편이나 가족들의 높다란 여리고성과 같은 불신의 장벽은 여호와께서 무너뜨리실 겁니다. 지치지 마시고 낙심하지 마시고 그 믿음의 싸움, 기도의 싸움을 계속해 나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의 믿음의 현장 안에 말씀이 들리고 우리의 삶의 현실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찾아오시는 주님을 느낍니다. 귀한 믿음의 공동체, 귀한 믿음의 성도들과 동일하게 그 말씀 안에 겸손히 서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주님 앞에 저희가 믿음으로 순종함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주여, 우리를 새롭게 하셔서 새로 허락된 오늘의 새날 가운데 새 믿음으로 순전히 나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시기를 소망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